보니까 앞에 우리 언니들이 젊은 언니들이 아주 몸부림을 치는 모습을 보면서 <laughs> 제가 많은 위로를 받았는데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한번 치겠어요. 나는 또 건국 이래 처음으로 또 남자분이 또 이렇게 worship하는 거 은혜 받는데 너무 감사해요. 우리 남자분이 worship. 근데 그 옛날에 어떤 교회에 이제 밥만 먹고 가 집사가 있었어요. 밥만 먹고 가 집사. 무슨 집사가 있었다고요? 밥만 먹고 가 집사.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유 저 집사님 정말 까칠하지, 봉사도 안 하지, 헌금도 잘 안 하지, 맨날 밥만 먹고 가 뺀질이 집사야. 쉽게 말하면은 이 동네는 그런 사람 없겠지. 그날도 이제 새신자가 등록을 하자마자 막 팔을 걷어 붙이고 부엌에 가서 그냥 설거지를 하고 야단 법석이에요 그냥. 근데 아니나 다를까 밥만 먹고 가 집사 밥만 먹고 쌩 가려고 그러는데 새신자 그러는 거예요. 집사님 밥만 먹고 가면 어떡해. 주방에서 난리가 난 거야 이제. 어? 아, 저 집사님 보통 성깔 보통 아닌데, 예? 큰일 났다. 아니나 다를까 그 집사님 막 밥만 먹고 도망가다가 얼굴을 확 째려보는데 새신자분이 뭐라고 말하냐면 커피도 마시고 가야지. 뭐도 마시고 가야지? 커피도 마시고 가야지. 우리는 여유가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응? 그냥 내가 맨날 대장이 돼야 돼. 삐지고 혈기 부리고 밥만 먹고 도망가는데 그 새신자가 오자마자 배려를 했잖아요. 배려를. 그래 안 그래요? 배려를 했잖아요.
네.
우리는 이제 나이가 좀 먹어가면서 나이가 먹으면 늙어가는 게 아니고 뭐 하는 거라고요? 아는 거 정말 많으시네? 아는 거는 많아. 주변도 좀 돌아보고 갑시다. 한번 따라서 할게요. 함께 갑시다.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창세기 12장 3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해 주겠다 그랬어요.
네.
우리가 자꾸 복의 근원이신 주님을 닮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복 있는 자가 돼야 돼요.
네.
그래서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민수기 6장 26절엔 여호와께서는 그 얼굴을 너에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평강이라는 말이 그 히브리 말로 죽일 놈이 아니고 샬롬이거든요. 한번 따라서요. 샬롬.
샬롬.
죽일 놈처럼 그냥 누구 째려보고 하지 마시고 샬롬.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눈을 드셔서 우리가 복을 받을 만한 그런 그릇 사이즈가 되어야 돼요.
아멘.
그릇 사이즈가 돼야 되는데 맨날 밴댕이 쏘갈머리처럼 삐지고 토라지고 지적질하고 노인짓하고 나이가 먹었다고 해서 다 어른이 아니거든요. 지금 나라가 지금 힘들죠?
네.
내 주머니 사정도 힘들죠? 그럴수록 주변을 돌아보라 그 말이에요. 예수 정신이 있어야 돼요.
아멘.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나를 통해서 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잘 될 거예요. 할 수 있어요. 놀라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시편 122편 7절에 보니까 너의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너의 궁중에는 형통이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의 섬기는 교회와 기도원과 선교지가 밝아지기를 바라요.
아멘.
돈을 쫓다가 많은 사람들이 돌아버렸다고 그러잖아요. 돌고 도는 것이 돈이에요. 건강을 잃으면 다 잃은 것 같죠? 돈 잃고 건강 잃으면 다 잃은 것 같죠? 사람 잃으면요 회복하기가 어려워요. 주님의 교회는 많은 영혼들이 찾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조고현 목사님, 이민아 목사님, 우리 담임 목사님 얼마나 영혼 사랑하는 마음이 많아요.
아멘.
영혼들이 많이 찾아와야 돼. 때가 되면 찾아오고 때가 되면 자꾸 교통함을 이루고 친교를 나누고 나눠주고 미안해서 기도하고 눈물나게 힘들 때 찾아와 상담하고 말씀의 권세와 능력이 있고 성령의 역사를 간증하는 주님의 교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네.
아멘.
한번 따라서 하겠어요. 잘 될 거요.
잘 될 거요.
잘 될 거요.
잘 될 거요.
자, 우리 가슴에 손을 한번 얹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시간 뜨끈뜨끈하게 뜨끈뜨끈하게 강하고 담대하게 찾아와 주시고 강건함을 주시고 마음의 평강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형통의 간증거리 많아지게 하시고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잘 될 거예요.
아멘.